할 말 많습니다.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그죠? 체제가. 근데 이것들이 몇 년이나 자유를 빼려고 해온 거 아시죠? 그게 무슨 뜻입니까? 사회민주주의나 인민민주주의를 만들기 위해서 그런 체제를 바꾸기 위해서 자유를 빼려고 노력한 겁니다. 그죠? 예. 왜 우리가 어, 탄핵을 각하시켜야 되느냐? 예? 이 민주주의는 특히 자유민주주의의 법치는 세, 절차의 문, 절, 절차를 아주 중요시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죠? 근데 그 절차를 완전히 무시하고 입법부가 자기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입법부의 권한이라는 이 미명하에 에, 스물아홉 번이나 탄핵을 시켰죠.
그렇죠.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칠십오 년 동안 스물한 번 탄핵 소추가 있었는데, 탄핵 소추가 있었는데, 그 이재명이 당대표로 들어오고 삼 년이 안 되는 시간에 스물아홉 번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팔 점 팔 패죠. 예, 그건 무슨 말입니까? 완전히 이 탄핵을 빌미에서 그 우리 정부 요원들이 어, 일을 못하게 만들려고 예? 탄핵이 소추되는 순간 직무가 정지가 되지 않습니까? 저는 그것부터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을 결정을 하든 이, 어, 대법원에서 결정을 하든 탄핵 소추가 결정이 되는 순간부터 직무를 시켜야 되는 게 우선 맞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렇게 팔 점 팔 패를 하고 앞으로도 계속 패배를 할 겁니다. 그 이 절차상에서 완전히 잘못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대통령 탄핵이든 어, 국무총리 탄핵, 무슨 국무총리부터 탄핵을 각하를 시켜야 되죠. 완전히 절차가 잘못됐으니까요. 헌법재판, 그 헌법재판소의 그, 이 책에도 나와 있습니다. 에, 직무대행을 할 때는 그 직무대행의, 에, 대행의 직무에 맞춰가지고 모든 결정을 하도록 되어 있고, 그러면 당연히, 어, 국무총리는 어, 삼분의 이의 그, 이 찬성이 있었, 있을 때 탄핵 소추가 될 수 있는데, 이, 이, 자기들 마음대로, 우원식 마음대로 그냥 과반이면 된다라고 해가지고 탄핵을 소추를 시키고 지금까지 직무정지가 돼 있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부터 잘못된 거고, 뭐 대통령 뭐 탄핵 소추도 잘못되는 건 뭐 당연한 얘기고요. 그게 무슨 내란입니까? 예? 그래서, 그래서, 어, 우리가, 저도 원래는 정치적인 걸 매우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이 이번 사태를 십이월 삼일부터 두고 볼 수가 없어가지고 계속 제 나름대로, 어, 뭐, 저는 유튜버는 아닙니다만 활동을 하고 있고, 어, 대구, 제가 대구 사람인데 대구에서는 어, 나름대로 나가지고 연설도 하고 그러는 사람인데, 어,